자명합니다. 민주주의! 그것을 반드시 쟁취해야만 합니다. 시민동지 여러분, 우리는 지금 박종철 군의 추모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불법 시위가 아닙니다. 흩어지지 말고 이 자리를 지킵시다. 흩어지지 말고 이 자리를 지킵시다. 흩어지지 말고 이 자리를 지킵시다. 지킵시다. 흩어지지 말고 이 자리를 지킵시다. 자리를 지킵시다. 시민동지 여러분! 시민동지 여러분! 이 자리 지킵시다! 시민동지 여러분!
이번 추도회가 과거 부마 사태 같은 극도의 혼란 상태로 번졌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진 않으십니까?
<laughs> 추도회가 원래 고인을 기리는 행사지요. 본질적으로 차분하고 조용한 겁니다. 그런 추도회조차 두렵다면은 그건 추도회조차 두려워서 폭력 진압한 자들의 불안일 뿐이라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피의자는 법조인인데 실정법까지 위반하고 이건 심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법조인이니까 그런 겁니다. 시민의 기본적인 권리조차 옹호할 아무런 법률적 방법이 없는 이런 상황에서 법조인이 맨 앞에 서야지요. 그게 진짜 법조인의 의무지요.
검사 측 공소사실 진술하세요.
피고 송우석은 박종철 군 추도 집회 및 다수의 불법 집회와 시위를 기획 주도하는 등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을 광범위하게 위반해온 바 이에 공소를 제기합니다.
변호인 측 변론 요지 발언하세요.
재판장님, 본 재판에 앞서 변론을 신청한 변호사들이 많아 방청석에도 다수 앉아있는 등 변호인의 출석 여부가 명확치 않은 상태입니다. 변호인의 출석 여부를 확인하기 위하여 재판장님께서 변호인을 직접 호명, 그 출석 여부를 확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게 다?
네. 그래서 확인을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자, 이제부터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상필 변호사.
네.
이흥기 변호사.
네.
윤재호 변호사.
네.
박병호 변호사.
예.
최원재 변호사.
예.
이하 변호사 호칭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준.
예.
유정혁.
네.
신한진.
예.
이규택.
예.
박상순.
예.
고진.
예.
홍성호.
예.
문윤섭.
예.
조성태.
네.
김성국.
네.
최정호.
네.
이인기.
예.
박환수.
네.
신용기.
예.
김유진.
예.
김대희.
예.
정칠성.
네.
정재선.
예.
이재홍.
네.
박성환.
네.
박용식.
예.
이남일.
예.
윤여신.
예.
전국주.
네.
조우태.
예.
석진구.
네.
송철홍.
예.
권호혁.
예.
최선호.
네.
조성태.
예.
정석환.
예.
황기표.
예.
노경익.
네.
장철주.
네.
조길준.
네.
김영득.
네.
김대용. 김희칠. 신광호. 이병조. 양동식. 황기호. 양순일. 김우성. 한상규. 박재훈. 이기동. 강영식. 조병순. 이우식. 박창석. 조영표. 장국환. 박상호. 박동진. 김익현. 이정배. 신열로.